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세수도 하고, 그리고 평소에는 하지 않던 화장! 네, 화장을 합니다. 과연 오늘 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Hi. <laughs> 오늘은 드디어 이제 저희 nursingschool 첫 번째 학교 가는 날입니다. 우후! 자꾸 화면이 떨어져요. 어쨌든 오늘은 첫날이니까 이제 소감을 말해야겠죠. 제가 여기 이사 온 후로 되게 일이 많았어요. 이제 학교 일도 처리해야 되고 짐 정리도 해야 되고 또 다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뭐 이렇게 사건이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laughs> 학교 시작하기도 전에. 근데 어쨌든 오늘이 왔고 이제 학교를 갈 준비를 해요. 사실 <clears throat> 지금 학교가 원래 클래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 클래스가 있는데 그 첫 번째 클래스는 시험이라서 없다고 하셨고 첫날이라서 12시 반에 오리엔테이션을 해서 이제 지금 갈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학교를 정말 많이 가봤는데 진짜 제가 원래 다니던 프레스노 시티 컬리지처럼 여기도 주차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리 가서 주차할 곳도 찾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서점에 제가 이름 name badge 해놓은 거 그것도 찾아야 될 것 같고, 원래 첫날은 항상 일찍 가요. 가야 뭘 또 무슨 사건이 생겨도 시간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한 3시간 정도 할 것 같은데 가서도 배가 고프면 안 되니까 그래서 빵이랑 이제 우유랑 마시고 가려고요.
언제나 그렇듯 첫날은 떨리기 마련입니다. 아, 오늘 근데 너무 많은 설명을 들어서 뭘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진짜 오늘 물 한 모금 마실 시간 없이 그냥 계속 그냥 얘기 듣고 뭘 쓰고 하느라 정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장 내일부터 이제 수업이 있는데 수업 준비를 당장 오늘부터 해야 된다고 또 이렇게 친절하게 하나 둘씩 어디 가서 무슨 비디오를 보시고 어떤 과제를 해야 점수를 받고. 근데 확실히 nursing school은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당장 내일부터 과제부터 시작해서 당장 lab에 가서 마네킹을 가지고 실습도 하고, 그래서 지금 당장 집에 가서도 지금 프린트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지금 또 비디오 보고 노트도 써야 되고, 어쨌든 지금 빨리 집에 가서 밥 먹고 이제 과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뭔가 떨리네요. <laughs>
자, 즐겁고 신나는 마음으로 파일을 열었는데요. 무려 173장입니다. 아마 올해 저는 잉크값으로 허리가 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nursing 책, 정말 두께가 장난이 아니고요. 그리고 당장 내일까지 봐야 하는 영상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문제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는 겁니다. 아, 정말 이럴 때는 조금 쉬어가겠습니다.
시끄러워. 가? 조용히 좀 합시다. <laughs> 미치겠네. 오늘은 첫 유니폼을 개시한 날입니다. 어색하네요. 화장도 조금 하고요. 뭘 이렇게 많이 바르는 거야? 그리고 이게 바로 저의 nursing shoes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nursing shoes가 뭔지 되게 궁금했는데 그냥 약간 슬리본 스타일? 네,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이제 nursing 유니폼을 입고 학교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 이제 수업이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분이가 싸놓은 도시락 제가 하나 샌드위치 좀 하나 빌렸어요. 제가 어제 시간이 없어서 샌드위치 하나 들고 그리고 이제 숙제 잘 챙기고 이제 학교로 갑니다. 지금 시간은 7시 몇 분이니? 네, 지금 시간은 7시 45분이고요. 학교를 8시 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갑니다. 안녕, 화이팅! 확실히 아침이라 밀리네요. 오늘도 화이팅! 야, 내 유니폼. 아, 오늘 하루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짜. 아침 8시 반에 시작해서 마치기를 2시 한 40분에 마쳤는데, 와, 오늘 진짜 뭔가 실제로 많이 해보고 <laughs> 마네킹 가지고 해보는데 모르는 게 많아서 멘붕이더라고요. 아, 영어도 못 알아듣겠고. 어쨌든 지금은 photo ID를 만들러 갑니다. 이제 제 사진이 붙은 학생증 같은 건데 그걸 만들어야 돼요. 아, photo ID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아, 지금 학교 마치고 사실은 당장 집에 가서 내일 있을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오늘 못 알아들은 것도 가서 찾아봐야 되고 되게 진짜 많이 바쁜데 지금 이거랑 그 다음에 또 photo badge, 그 다음에 아이디 배지 그거 사러 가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delay 될 것 같아요. 아, 별 수 없지 뭐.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할 게 너무 많아. 아, 집에 와서 그냥 있는 대로 없는 대로 그냥 다 차려서 먹습니다. 지금 또 시간이 없어요. 공부해야 돼요. 오늘 양말을 너무 작은 걸 신어서 다리에 라인이 생겼어요. 아이고, 피곤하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입니다. Hey. 제가 어제 오늘 진짜 정신없이 너무 바빴고, 그리고 지금도 과제를 하는 중이었는데, 그래도 제가 nursing 시작하는 그 첫 학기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recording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바쁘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가 첫날이었고요. 첫날은 오리엔테이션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information을 주는 거였는데, 그 이제 information 중에서 이제 오늘 화요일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과제를 했었어야 됐어요, 어제. 그래서 영상도 엄청 많이 보고 책도 읽어야 됐고, 근데 그것도 제가 다 미처 끝내지 못해가지고 오늘 가서 이제 포인트도 조금 덜 받고 했는데, 그런데 이제 nursing school도 그걸 이제 학생들이 첫 주에 잘 못할 거를 아는지 이제 그 grace period라고 해서 이번 주 내에 내기만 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걸 해주더라고요. 뭐 어쨌든 그건 약간 던져주고, 이제 오늘 둘째 날은 진짜 이제 lab에 가서 이제 마네킹이 있는 그런 실험실에 가서 직접 이제 뭔가 해보는 거였는데, 제가 지금 이때까지 3년 동안 prerequisite에서 제가 했던 그런 스타일이랑 너무 달랐던 게 뭐냐면, 이제 보통 학교에 가면은 뭐 책을 봐서 공부를 하든 교수님이 앞에서 뭔가 정보를 주시든 우리가 항상 익숙해져 있는 거는 정보를 받고 내가 뭘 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오늘은 딱 갔더니 뭐라고 하냐면은 어제 너 영상 봤지? 어제 책 읽었지? 그러면은 여기 자, 이거 이거 도구가 있으니까 자, 마네킹 여기 있고 가서 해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근데 그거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약간 다 뻥져 있고, 그래서 다들 느낌이 약간 영상에서 봤던 걸 떠듬떠듬 기억을 해서 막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돌아다니시니까 이제 모르는 거 물어보고 그 대답 듣고 그렇게 하는데, 뭔가 석연찮아. 내가 오늘 한 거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확신을 못 하겠는 게, 뭔가 방법도 내가 그때 영상에서 봤던 거랑 다른 것 같고, 그리고 또 교수님이 안 가르쳐 주니까 내가 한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조금 헷갈려요. 그리고 또 오늘 이제 수업이 아침 8시 반에서 10시 반까지 하고, 그 다음에 1시간 쉬고 11시 반에서 2시 반까지 했는데, 이게 생전 처음 겪어보는 일이니까 막 점심도 내가 먹는지 안 먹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그런 이제 외부적인 거 말고 막 수업 시간도 이게 막 이론을 배우고 외우는 그런 게 아니라, 자, 시나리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환자가 이런 느낌의, 이런 환자가 이런 몸에 이런 이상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럼 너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약간 시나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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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리오. 그래서 아, 난 아직 기초가 없는데 뭘 어떻게 되나? 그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제가 진짜 뼈저리게 느낀 게 뭐냐면 영어가 아, 내가 너무 딸리는구나라는 걸 너무 느끼는 게, 그 같이 있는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는데 아, 몰라, 일상생활 말도 좀 잘 안 나오고 이제 그 용어가 이제 medical 용어를 아무리 내가 앞에 prerequisite에서 배웠다 한들 지금 있잖아요. 그냥 미국 사람들이 그냥 이제 병원에서 쓰는 그냥 그런 말 있잖아요. 막 그 약, 축약 이런 단어들부터 시작해서 그냥 언어가 내가 한국 사람이면 내가 병원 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 그리고 내가 간호사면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어 하는 그런 그 natural한 대화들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쓰는 용어들. 나는 너무 일상적인 영어만 하는 사람이라서 도저히 내 친구들이 그리고 교수님들이 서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용어들을 못 알아먹겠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진짜 진짜 감으로 알아듣고 쓰고, 그리고 들리는 대로 한국말로 쓰고 <laughs> 그냥 좀 많이, 아, 이게 진짜 언어 장벽이 여기서 조금 많이 느껴졌어요. 아, 그래서 지금 이게 또 계속 하다 보면 방법 찾겠지만 조금 오늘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는 교육 방법, 영어, 그리고 뭐 시간적인 것들, 특히 내 몸이 거기 안 맞춰 있는 거, 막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 그리고 유니폼도 내가 이때까지 입는 옷이 아니라 유니폼 입어야 됐고, 그리고 오늘 또 이제 미처 사지 못했던 뭐 여기 배지, 아까 그 영상 보셨죠? 그거 배지도 사러 갔었어야 됐고, photo ID도 찍었어야 됐고, 그리고 지금도 지금 당장 내일의 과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보고 막 공부를 하는데, 아, 진짜 이런 식으로 2년이 흘러간단 말이야? 내가 그러면은 그 사이에 잘 알아먹을 수 있을까? 좀 2년 뒤에는 발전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시험을 치면 나는 대체 몇 점을 받을까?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내가 진짜 이렇게 배워서 nurse가 됐었을 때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좀 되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진짜 너무 힘들고 지치는 날이에요. 고작 2일인데. 남들은 다른 클래스 애들은 첫 주는 그냥 사실은 조금 slow한 그런 거거든요. 첫 주는. 근데 나는 진짜 뼈가 빠져라 이러고 있어요, 진짜. 아, 이게 말로만 듣던 nursing이군요. 어렵네요. 근데 실망은 아닌데 그냥 조금 방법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조금 감이 안 잡혀서 그런 날인 것 같아요. 내일은 더 잘할 수 있겠죠. 내일은 더 많이 열심히 내가 공부한 걸 가지고 가서 헤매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파이팅!
지금은 야심한 시간 11시 반이고요. 내일 먹을 샌드위치를 싸려고 빵, 그리고 야채, 이거는 고기고 이건 치즈, 토마토, 그리고 이거는 빵에 바르는 거, 이렇게 해서 내일 점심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요리에는 눈대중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샌드위치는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조금 리서치를 한 다음에 그 재료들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맛만 있으면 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셋째 날이고요. nursing을 시작한 지 셋째 날이고, 오늘도 이제 lab이 있는 날이라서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그리고 험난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지금 저희 lab은 8시 반에 시작해서 오늘은 아침에 3시간 하고 1시간 break time 가지고 2시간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오늘 청진기 들고 오라 해서 들고 왔는데 또 뭘 배울런지. 예, 화이팅! <laughs> 살아남기를 원해요. 오늘도 과제가 참 많습니다.
책도 읽어야 되고요. 지금 nursing 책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저희 책꽂이에 보면은 전부 다 책이거든요. 이 책 두께가 이만해요. 이만한 거 하나, 두 개. 이거는 피분 책이고 또 책이 여기 하나 더 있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책들을 짊어지고 학교를 가야 돼요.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제 가방에도 더 있거든요. 여기 또 보면 이것도 nursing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laughs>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도 힘들지만은 이런 책들을 다 들고 다니려니까 정말 등골이 빠질 것 같아요. 이 책들도 엄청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뽕을 뽑아야겠죠? 아, 추가로 이거는 브니 학교의 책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새벽길을 나서야 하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학교를 가고 있어요. 거의 맨날 학교를 가죠. 월화수목금. 앞으로 이게 저의 당분간의 생활이 될 것 같고 오늘은 수업이라기보다는 이제 이번 주에 배웠던 몇 가지 이제 스킬들을 이제 lab에 가서 practice 하는 날이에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뭐 손 씻기, 그 다음에 vital sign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우리 몸의 temperature랑 그 다음에 우리 blood pressure랑 뭐 여기 또 뭐 가슴 부위에서 맥박 재는 거랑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가장 걱정하는 거는 그 이제 마네킹이 있는데 거기에 아 뭐지? urinary Foley catheter라고 하는 그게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넣는 거 그것도 연습해야 되고 그러니까 남자 마네킹, 여자 마네킹 그리고 또 많아요. 많은데 그거를 이제 일주일에 2시간씩은 꼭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려고 가고 있고 사실 어제 수업 마치고 1시간 50분 정도 해서 시간적인 부분으로만 보면 오늘 갈 필요가 없는데 너무 부족한 거를 많이 느끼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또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자진해서 그냥 가는 거예요. 아마 저희 클래스에 있는 친구들 거의 대부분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제는 제가 피곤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어제는 클래스가 두 개 있었고 그게 다 강의였어요, 강의. 근데 제가 또 다른 점을 느낀 건 뭐냐면 그냥 단순히 뭐 교수님이 말하고 듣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미리 다 뭐 읽어가고 뭐 다 조사를 해가요. 그러면은 저희가 가진 지식을 베이스로 교수님이랑 같이 discussion하고 그다음에 교수님이 항상 케이스를 주면 또 그걸 또 저희 분석을 해요. 그게 이제 수업 방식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집에 와서는 이제 오늘 할 거 영상 보고 그리고 어제는 일찍 잤어요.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러고 이제 오늘은 하루 종일 뭐 practice 하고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방금 이제 학교에서 돌아왔고요. 아침에 이제 8시에 학교에 들어갔는데 이제 나오기를 거의 한 12시 근처 돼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랑 오늘이랑 제가 이제 lab에서 practice 한 거 시간을 재보니까 거의 한 5시간이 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점심입니다. 사실 이건 어제 분이가 어제 학교에서 먹으라고 싸준 건데 어제 못 먹고 이제 지금 먹을 거예요. 오늘 이제 lab에서는 계속 제가 몰랐던 거, 못했던 거 연습하고, 그리고 확실히 이제 연습을 해보니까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고 영상으로 봤던 게 이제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또 같이 서로 도와주면서 친구도 좀 더 알게 되고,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가치가 있던 시간이었어요. 뭐 어쨌든 자, 그래서 이제 거두절미하고 제가 이제 nursing school에 들어온 지 일주일이 됐어요. 그래서 일주일의 소감을 한번 말해보고 싶은데, 우선 첫날은 괜찮았어요. 왜냐면 첫날은 월요일이었고 그냥 오리엔테이션이니까 말만 듣고 이런 거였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첫날부터 과제가 엄청 나왔어요. 왜냐면 화요일, 수요일이 이제 lab을 하는 날이었는데, lab이라고 하면 이제 뭐 스킬을 배우고 뭐 이제 뭐 약간의 강의도 있었지만 거의 다 제가 마네킹이랑 뭘 해보는 거였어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뭐 손 씻기부터 시작해서 뭐 patient safety라든지 약간 진짜 basic 같은 거. 이제 어쨌든 근데 보통은 제가 이때까지 들어왔던 강의 스타일은 이제 제가 뭐 조금 읽어가면은 교수님이 lecture를 하면 제가 듣고 쓰는 그런 거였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모든 비디오를 다 봐야 되고 모든 기술을 그러니까 완전 머리에 넣어서 가면 lab을 하는 날은 가서 그냥 마네킹에 제가 가서 바로 하는 거예요. 교수님들이 앞에서 뭐 시연을 해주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내가 바로 알아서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막 시나리오라고 해서 이런 patient이 있는데 뭐 이거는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이런 걸로 바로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medical 용어인데, 그 이제 축약된 약어 있잖아요. 막 이렇게 차트 같은 거 쓸 때도 사람들이 막 그게 막 길게 다 안 쓰거든요. 다 축약을 해서 쓰는데, 그거를 이제 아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어쨌든 뭐 CNA라든지 병원에서 조금 어떤 포지션에 일해본 사람들은 용어가 익숙할 거를, 나는 완전 생판 그냥 공부만 해온 사람이니까 그런 이제 용어들이 이제 case study에 써 있는데 그걸 못 알아먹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옆에 친구들 쓰는 거 보고 못 따라 써야 되고, 그리고 그런 용어를 모르는 거에다가 이제 아, 영어가 너무 부족하다라고 느낀 거는 이제 더 이상 생활 영어가 아닌 진짜 이 병원에서 환자들한테 뭐 몸을 이렇게 세우세요, 몸을 제 쪽으로 하세요, 뭐 침대 bed도 뭐 이런 포지션, 뭐 45도 포지션, 뭐 자기 환자한테 간호사가 자기 소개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일상생활에서 안 쓸 법한 그런 이제 표현들을 엄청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고, 물론 이제 익숙해지면 되겠지만은 이제 그 부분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medical 용어 축약된 거, 두 번째로는 이제 영어, 진짜 이제 병원에서 쓸 법한 다양한 표현들, 뭐 입원, 퇴원, 뭐 등등등 환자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쓰는 영어도 그렇고, 그리고 그 목요일은 그냥 강의가 두 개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똑같은 스타일이었어요. 전날 제가 모든 동영상을 다 듣고 뭐 PPT 파일 다 보고 내 머릿속에 다 집어넣은 다음에 이제 클래스 가서 사람들이랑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니, 어떻게 생각하니. 이번 주 첫 주에 배웠던 거는 이제 wound이라고 해서 이제 상처 wound 그런 걸 배웠는데 그것도 미리 제가 전날에 다 그냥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수업에 가서 교수님이 나한테 lecture를 해줄 거라고 기대하면 안 돼. 그냥 내가 그 전날에 이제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목요일도 폭풍같이 지나가고 그리고 금요일 오늘이 왔고 이제 펄스 재는 거랑 그다음에 여기 이제 가슴 쪽 심장 근처에 있는 거 재는 거랑 이제 blood pressure 재는 거랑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손 씻는 거, 그다음에 이제 장갑을 이제 sterile gloving이라고 해서 이제 막 세균이 안 이제 병원 같은 데서는 세균 같은 게 이제 뭐 장갑을 뭐 낄 때든 벗을 때든 이제 항상 깨끗하게 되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뭐죠? 이거 틀니 세척법도 배우고 아, 네, 그렇게 지나갔어요. 그리고 또 제 월요일만 빼고 화, 수, 목, 금 4일은 진짜 거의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갔기 때문에 이제 몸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진짜 일주일 전만 해도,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나는 그냥 그 아침 막 10시, 11시까지 자던 사람인데 그게 안 되니까 그게 너무 이제 몸 패턴 변하는 게 너무 힘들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고작 1주차라는 거. 예, 그래서 예, 이 생활을 2년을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이제 빨리 마음을 잘 먹으려고요. 제가 오늘 학교 마치면서 나오다가 다른 친구랑 얘기를 해봤는데 그 친구도 저처럼 공부만 해온 친구라 이제 자기도 되게 멘붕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첫째 날, 둘째 날에 막 교수님이 말하는데 무슨 용어인지 모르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 나만 이렇게 헤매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하고 대신에 이제 내가 준비하고 갖춰야 될 거는 항상 가서 lab에 가서 배운 거 practice하고 모르는 건 묻고 그리고 찾아보고 그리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않는 거, 그거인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힘내요. <laughs> 오늘도 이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이제 nursing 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 필드에서 공부를 시작했을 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화이팅!